음, 음, 마리안. 아, 이 밤중에 무슨 일이더냐. 화장실에 가려고? 음, 아, 조금만 기다리거라. 내 같이 가주마.
아니에요, 차임. 오늘따라 이상하게 잠이 잘 안 와서요. 이 앞에서 간단하게 산책 좀 하고 올게요.
음, 이 시간에?
<laughs> 예.
음, 그래. 조심히 갔다 오거라. 왕국 밖으로 나가지는 말고.
네, 주무세요. 아, 차임.
음, 응,
크라운은 좀 어떤가요?
음, 아직 아프시다. 이번엔 좀 오래 가는구나.
어, 알겠어요. 빨리 나으면 좋겠네요.
걱정 말거라. 아가씨는 강하시다.
그럼요. 잘 알죠. 다녀올게요.
그래. 아, 다녀오너라.
어, 타일런트급 이셋. 목적은 왕국인가? 역시 성벽의 차폐력이 약해지고 있는 게 분명해. 요즘 따라 부쩍 랩처가... 어... 지금 왕국의 병력으로는 막을 수 없어. 크라운은 아프고 차임은 전투용 니케가 아니니까. 막아야 해. 이곳에서. 가자.